나이가 들어서 병원이나 요양원이 아닌 내 집에서 편안하게 죽고 싶다 고 소원하고 계신가요? 요즘 그렇게 내 집에서 죽기를 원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집에서 숨졌을 때 남은 가족들이 어떤 절차를 밟아야 하는지 알고 계신가요? 집에서 혼자 계시다가 사망한 후 발견되거나 임종을 지키고 난 후 가장 먼저 누구에게 연락해야 할까요? 집에서 죽기를 소원하지만 막상 일이 발생했을 때 어떤 과정을 거쳐서 장례를 치를 수 있는지 모르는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설령 알고 있더라도 상황이 닥치면 허둥대기 쉽습니다. 우리 모두가 한 번은 마주해야 할 현실이지만 아무도 제대로 알려주지 않았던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특히 집에서 죽음을 맞기를 원하시거나 지병이 있으나 통원 치료 중인 분들 또는 그런 가족이 있는 분들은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세요. 지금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고 사후 처리를 해야 할 가족들과 공유하세요. 그러면 누구에게 먼저 연락하고 일을 진행하는지 몰라서 시간을 허비하는 일을 겪지 않게 될 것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육십 대 이상 노인이 집에서 사망, 장례식장에서 삼일장을 치르게 되는 과정과 꼭 지켜야 할 행정 절차를 상세하게 알려드립니다. 자택에서 가족이 임종했을 때 대부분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일일구에 전화합니다. 제가 장례지도사로 삼십 년간 수천 명의 고인을 배웅하면서 이런 경우를 무수히 많이 봤습니다. 그런데 일일구는 사망자 이송이 불가능합니다. 게다가 일일구로 신고할 경우 곧바로 경찰 신고로 연결되어 불필요한 조사와 시간 지연으로 이어집니다. 고인과의 마지막 시간, 그리고 장례 준비에 필요한 소중한 시간을 빼앗길 수 있으니 사망 유형에 따라 어디에 가장 먼저 연락을 해야 하는지 평소에 알아두어야 합니다. 제가 만났던 김현숙 씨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칠십삼 세 어머니가 자택에서 돌아가셨을 때 있었던 일입니다.
저는 어머니가 돌아가셨을 때 너무 놀라고 당황해서 바로 일일구에 전화했어요. 그런데 이게 큰 실수였더라고요. 얼마 지나지 않아 경찰까지 오셔서 여러 가지 진술을 받고 이것저것 확인하는 과정에서 시간이 너무 많이 흘렀어요. 장례식장에 어머니를 모시는 데만 네 시간 넘게 걸렸습니다.
그 시간 동안 저는 마음 추스릴 시간도 없었고 정작 어머니 얼굴도 오래 보지 못했죠. 지금 생각해도 너무 아쉽고 안타까워요.
자택에서 가족이 돌아가셨을 때 가장 먼저 할 일은 고인의 주치의에게 연락하는 겁니다. 평소 다니던 병원 선생님이나 동네 의원에 연락해서 사망 진단을 받아야 해요. 만약 주치의가 없다면 지역 의원이나 병원에 연락해 왕진을 요청하세요. 의사가 사망 진단을 내려야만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어요. 의사가 사망 진단서를 써주면 그때 장례식장에 연락하시면 됩니다. 장례식장에서는 장례지도사가 고인을 정중하게 모시고 필요한 절차를 안내해 드립니다. 먼저 경찰이 개입하게 되면 부검 여부를 결정하는 과정에서 시간이 지체될 수 있어요. 특히 외상이 없는 자연사의 경우에도 불필요한 조사로 장례가 지연되는 일이 많습니다. 이런 상황은 이미 큰 상실감을 겪고 있는 유가족에게 더 큰 부담이 됩니다. 정리해 드리자면 자택에서 가족이 돌아가셨을 때 대처 순서는 이렇습니다. 첫째, 의사에게 연락해 사망 진단을 받으세요. 둘째, 사망 진단서를 발급받으세요. 셋째, 장례식장에 연락하세요. 넷째, 고인을 정중하게 이송하면 됩니다. 가장 중요한 건 침착함입니다. 갑작스러운 사별의 충격 속에서도 차분히 절차를 밟아 나간다면 고인을 존엄하게 배웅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망에는 크게 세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병사, 사고사, 그리고 돌연사입니다. 이 구분이 왜 중요할까요? 삼십 년 장례 현장에서 제가 목격한 바로는 이 구분에 따라 신고 대상과 필요한 서류, 진행 과정이 완전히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이 구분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면 불필요한 시간 지연과 절차상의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그럼 이제 세 가지 유형을 자세히 살펴볼게요. 첫째, 병사는 기존에 앓고 있던 질병으로 인해 사망한 경우입니다. 암, 심장병, 뇌졸중 등 의학적으로 진단받은 질환이 있었다면 가장 절차가 간단합니다. 주치의나 방문한 의사가 사망진단서를 작성해주면 바로 장례 절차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가족들이 준비해야 할 것은 고인의 진료 기록이나 질병 관련 서류입니다. 둘째, 사고사는 외부적 요인으로 인한 사망입니다. 낙상, 화재, 익사 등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이런 경우에는 반드시 경찰에 신고를 해야 하고 검사의 검안을 받게 됩니다. 상황에 따라 부검이 이루어질 수도 있습니다. 가족들은 사고 상황을 자세히 기록해두고 경찰 조사에 협조하시면 됩니다. 사망 원인 규명을 위해 필요한 과정이니 경찰 조사를 받는다고 너무 겁먹지 마세요. 셋째, 돌연사는 평소에 건강했던 사람이 갑자기 사망한 경우입니다. 심장마비, 뇌출혈 등이 주요 원인이지만 외관상으로는 알 수 없기 때문에 법의학적 검토가 필요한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경우에도 경찰에 신고해야 하며 검사의 지시에 따라 부검 여부가 결정됩니다. 제가 만났던 정윤호 씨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육십육 세의 아버님이 갑자기 돌아가셨을 때 일입니다.
아버지는 평소 건강하셨어요. 그날도 평소와 다름없이 티비를 보고 계셨는데 갑자기 숨을 거칠게 쉬시더니 쓰러지셨어요. 저는 당황해서 곧바로 경찰에 신고했죠. 아버지께 지병이 없으셨고 갑작스러운 죽음이었기 때문에 부검을 해야 한다고 했어요. 결국 부검 결과가 나온 후에야 장례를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그 기다림이 정말 길고 고통스러웠어요.
정윤호 씨의 경우는 전형적인 돌연사의 사례입니다. 지병 없이 갑자기 사망한 경우 법적으로 사인을 밝혀야 하기 때문에 부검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사망 유형에 따라 절차가 다른데 어떻게 대처하는 것이 가장 좋을까요? 병사의 경우 주치의나 담당 의사에게 즉시 연락하세요. 사망진단서를 발급받은 후 장례식장에 연락하면 됩니다. 사고사나 돌연사의 경우 경찰에 신고하고 상황을 정확히 설명하세요. 이때 중요한 것은 당황하지 말고 사실만을 차분히 전달하는 것입니다. 고인의 평소 건강 상태, 마지막으로 본 시간, 발견, 당시 상황 등을 명확히 기억해 두세요. 사망의 유형을 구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것이 앞으로의 과정을 결정짓는 핵심이니까요. 사망진단서나 사체검안서와 같은 사망증명서가 발급되고 난 후부터 본격적으로 장례 절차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사망진단서나 검안서 같은 사망증명서 없이 어떤 장례 절차도 진행할 수 없으니 꼭 기억하세요. 여러분, 사망증명서는 단순한 서류가 아닙니다. 이것은 고인의 마지막 여정을 시작하는 열쇠입니다. 삼십 년간 현장에서 수많은 유가족을 만나면서 가장 안타까웠던 순간은 이 사망증명서 한 장을 준비하지 못해 장례가 지연되는 경우였습니다. 모든 장례 절차는 사망증명서가 있어야 가능합니다. 이 서류 없이는 입관도, 화장도, 보험 청구도 할 수 없습니다. 사망진단서는 의사만 발급할 수 있고 사체검안서는 검사의 검안 후 발급됩니다. 제가 만났던 이정미 씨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칠십사 세의 남편분이 폐암 투병 끝에 자택에서 임종하셨을 때의 일입니다.
남편은 폐암 말기였고 본인의 뜻에 따라 집에서 마지막을 맞이했어요. 다행히 저희는 호스피스 병원과 연결되어 있었고 미리 담당 의사 선생님께 임종이 가까워졌다고 연락드렸죠. 남편이 돌아가시고 바로 의사 선생님이 방문해서 사망진단서를 작성해 주셨어요. 그래서 아무런 혼란 없이 장례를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주변에서는 이런 준비가 없어 며칠씩 장례를 미뤄야 했던 사례도 들었는데 정말 다행이었죠.
이정미 씨의 경우는 미리 준비했기에 원활하게 진행된 사례입니다. 하지만 모든 분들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사망진단서는 어떻게 발급받을 수 있을까요? 첫째, 병원에서 치료 중 사망한 경우에는 담당 의사가 바로 발급해 줍니다. 이 경우가 가장 간단합니다. 둘째, 자택에서 임종한 경우 평소 다니던 병원 의사에게 연락하여 방문 진료를 요청하세요. 주치의가 방문하여 사망을 확인하고 진단서를 발급해 줄 수 있습니다. 셋째, 주치의가 없거나 연락이 안 되는 경우 지역의원에 연락하여 왕진을 요청해 보세요. 일부 의원에서는 이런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넷째, 위의 방법이 모두 어렵다면 보건소나 응급의료센터에 문의해 보세요. 지역에 따라 지원 방법이 다를 수 있습니다. 사망증명서를 발급받으실 때 꼭 알아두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최소 일곱 분은 발급받으세요. 장례식장, 주민센터 사망신고, 보험회사, 은행 등 여러 곳에 원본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보험금 청구 시에는 대부분 원본을 요구합니다. 사본은 인정되지 않는 경우가 많으니 주의하세요. 또한 사망진단서 발급 비용은 의료기관마다 다르지만 보통 만 원에서 오만 원 사이입니다. 추가 발급 시에도 비용이 발생합니다. 사망증명서가 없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화장장이나 묘지에서는 사망진단서 없이 고인을 받아주지 않습니다. 법적으로 불가능하기 때문이죠. 장례식장에서도 입관 및 빈소 마련은 가능하지만 발인과 화장은 할 수 없습니다. 보험금 청구, 연금 정지, 은행 계좌 해지 등 모든 사후 행정 처리가 불가능합니다. 만약 갑작스러운 돌연사나 사고사로 경찰 검시가 필요한 경우 검안 후 검사가 발급하는 사체검안서를 받게 됩니다. 이 서류도 사망진단서와 동일한 효력을 가집니다. 사망증명서는 장례의 출발점입니다. 사망진단서가 준비되면 본격적으로 장례를 치르게 됩니다. 이제 삼 일장의 일정을 하루씩 살펴볼게요. 각 날마다 어떤 일이 있는지, 유가족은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날은 운구, 염습, 입관, 빈소 준비가 이루어집니다. 장례식장에 도착하면 가장 먼저 고인을 모시고 안치실로 이동합니다. 이때 유가족들은 먼저 장례 상담실에서 필요한 절차와 비용에 대한 상담을 받게 됩니다. 염습은 고인을 깨끗이 씻기고 수의를 입히는 의식으로 보통 한두 시간 정도 소요됩니다. 이 시간은 가족들이 고인과의 마지막 작별 인사를 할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기도 합니다. 일부 가족들은 염습에 직접 참여하기도 하지만 대부분은 전문 장례 지도사가 진행합니다. 입관은 고인을 관에 모시는 절차로 이때 가족들은 고인의 얼굴을 마지막으로 보게 됩니다. 소지품이나 편지 등을 함께 넣는 경우도 있습니다. 빈소 준비는 영정사진, 조화, 조물로, 제단 세팅 등이 포함됩니다.
이때 종교에 따른 의식도 결정하게 됩니다. 각 종교마다 의식이 다르니 고인의 종교에 맞게 준비하시면 됩니다. 첫째 날에는 또한 장례 일정을 확정하고 식사 및 숙박 관리에 대해서도 협의합니다. 장례식장 내에서 유가족들이 쉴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지, 식사는 어떻게 해결할지 등을 미리 확인해 두세요. 둘째 날은 조문객을 맞이하고 유가족이 교대로 빈소를 지키는 날입니다. 조문객들이 방문하면 조문록을 작성하고 헌화 및 조의금을 받습니다. 유가족들은 상복을 착용하고 빈소에서 조문객을 맞이하게 됩니다. 이때 유가족끼리 교대로 식사도 챙기고 잠시 쉬는 시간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날은 체력적으로 가장 힘든 날이기도 해요. 멀리서 온 손님, 가까운 친척, 직장 지인 등 다양한 조문객을 맞이하며 정신적, 육체적으로 지치기 쉽습니다. 또한 이날에는 종교 의식이 진행되기도 합니다. 천도제, 예배, 미사 등 고인의 종교에 맞는 의식을 치릅니다. 장례 비용 관련 견적 조율 및 일부 정산도 이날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셋째 날은 발인, 장지 이동, 화장 또는 매장이 이루어지는 날입니다. 아침 일찍 발인제를 지내는데 이는 고인을 떠나보내는 마지막 의식입니다. 간단한 예배나 제례 형식으로 진행되며 이후 운구 행렬이 장지나 화장장으로 이동합니다. 요즘은 대부분 화장을 선택하시는데 이 경우 예약된 화장장에서 화장 후 유고를 수습합니다. 매장을 선택하신 경우에는 묘지로 이동하여 내장 절차를 진행합니다. 화장 후에는 봉안당, 수목장, 자연장 등 다양한 안치 방법 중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는 고인의 유언이나 가족들의 결정에 따라 다릅니다. 삼일장은 고인을 보내고 유가족들이 슬픔을 받아들이는 중요한 전환의 시간입니다. 슬픔을 충분히 표현하고 서로 위로하며 고인을 기억하는 시간으로 만드세요. 장례를 마치고 일상으로 돌아왔을 때 많은 분들이 이제 모든 게 끝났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장례식 이후에도 반드시 처리해야 할 행정 절차들이 있습니다.
장례가 끝나면 반드시 삼십 일 이내에 관할 주민센터에 사망신고를 해야 합니다. 사망신고는 고인의 주민등록 말소뿐 아니라 보험, 재산, 연금 등 여러 행정처리의 출발점이에요. 하지만 사망신고만으로 모든 것이 자동으로 처리되지는 않습니다. 이제 하나씩 살펴볼게요. 첫째, 사망신고는 관할 동사무소나 정부이십사에서 할 수 있습니다. 필요한 서류는 사망진단서 두 부, 고인의 주민등록증, 신고자 도장입니다. 신고 후 사망 사실이 주민등록, 건강보험, 국민연금 등 행정망에 반영됩니다. 주의할 것은 보험사, 은행, 통신사 등 민간 기관에는 자동으로 반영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이런 곳은 별도로 개별 신고가 필요합니다. 둘째, 금융, 보험, 세금 처리가 필요합니다. 보험금 청구를 위해서는 사망진단서 원본이 필요하며 금융계좌 해지나 상속을 위해서는 은행을 방문해 상속인 확인 절차를 거쳐야 합니다. 공과금이나 카드 자동이체는 각 기관에 개별적으로 해지 요청을 해야 하고 고인 명의의 부동산이나 차량은 상속 이전 또는 말소 신청이 필요합니다. 이때 가족관계증명서, 상속인 동의서, 사망진단서 등이 필요합니다. 셋째, 상속 절차가 필요합니다. 유언장이 있으면 유언장에 따라 분할하고 없을 경우 법정 상속 순위에 따라 상속인이 지정됩니다. 이 부분은 생각보다 복잡할 수 있습니다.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면 불필요한 오해나 분쟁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넷째, 기타 처리 사항으로는 의료기관, 요양원 등 계약 해지, 고인 명의의 카톡이나 휴대폰 해지, 봉안당이나 수목장 등록 서류 준비 및 관리 등이 있습니다. 이렇듯 장례식이 끝난 후에도 해야 할 일들이 많습니다. 혼자서 감당하지 마시고 가족끼리 역할을 나누어 천천히 해보세요. 중요한 것부터 우선순위를 정해 단계적으로 처리하세요. 장례의 모든 절차가 끝나고 행정 처리도 마무리했습니다. 장례는 고인을 위한 의식이지만 진정한 의미는 남겨진 이들이 상실을 받아들이고 다시 일어서는 데 있습니다. 삼십 년 동안 장례 지도사로 일하면서 진정한 장례의 의미가 여기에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많은 분들이 장례식이 끝나면 모든 것이 끝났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그때부터 진짜 애도의 과정이 시작됩니다. 이 시간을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 상실 후의 삶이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누구에게나 닥칠 수 있는 자택 사망, 당황하지 마시고 이 영상의 순서를 기억하신다면 고인을 존엄하게 모시고 가족들도 차분히 회복해 나가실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누군가에겐 따뜻한 이정표가 되길 바랍니다. 노후의 지혜 한 스푼에서는 앞으로도 노년의 삶에 실질적 도움이 되는 정보를 계속해서 나누겠습니다. 지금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더 많은 분들에게 이런 소중한 정보가 전달될 수 있습니다. 다음에 뵐 때까지 건강하세요.